안녕하십니까. 제오 회 강소기업 포럼 제오십 회 굿모닝 씨이오 학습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박철구 메인비즈 협회장님은 말할 것 없고, 한정화 중소기업청장님, 정준 한국벤처기업협회장님, 이용성 한국벤처캐피탈협회장님, 많은 중소기업 관련 기관장님들이 오셨습니다. 특히 국회 김동철 산업자원통상위원장님께서도 자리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울러 오늘 행사를 후원해 주신 중소기업청, 중소기업진흥공단, 한국산업단지공단에 감사를 드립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심리분석에서 상황윤리라는 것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내 행동에 영향을 받을 사람들은 누구일까? 그 사람들이 내 행동으로 어떤 이해득실을 보게 될까? 내 행동이 앞으로의 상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뭐 이런 것들이 심리 형성에 영향을 준다는 주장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긴 하지만 때론 이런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자신에게 유리한 때가 있습니다. 예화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무장강도가 은행에 뛰어들어서 직원 고객 할 것 없이 벽에 한 줄로 세우고 지갑, 시계, 목걸이 등 닥치는 대로 뺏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끝부분에 서 있던 직원 한 사람이 옆에 있는 다른 직원 손에 뭔가 쥐어주었습니다. 이게 뭐야? 지난번 당신한테서 빌린 돈 오만 원. 아, 어차피 뺏길 거 빚이나 갚고 보자, 뭐 이런 이야기겠죠. 이런 아침에 갑자기 이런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우리 사회가 지금 메르스로 인해서 어수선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모임에 가야 할까 말아야 할까, 마스크를 할까 말까, 내일 저녁에 있는 공교 동기 모임에 갈까, 다음 주 병원 예약은 또 어떡하고. 여러분, 우리 수출이 올해 들어 일월에, 일월 달에 전년 동월 대비 마이너스 일 점 공 퍼센트, 이월, 삼월, 사월, 오월에 마이너스 십 점 구 퍼센트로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내수가 좀 나아졌다는 소식은 들리지 않습니다. 지난해 세월호 참사 이후 침체했던 소비가 이제 겨우 좀 살아날 판인데 메르스가 겁나서 병원 안 가고 호텔 안 가고 음식점 안 가고 영화관 안 가면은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는 외환위기 때 금모으기로 똘똘 뭉쳐서 국가적인 위기를 극복을 했습니다. 그리고 꼭 십 년 뒤에 태안 기름 유출 사고 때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듯이 전국에서 모여든 자원봉사들로, 봉사자들로 현장은 발딜 틈이 없었습니다. 이번 메르스 위기도 보건당국은 체계적인 방역에 힘쓰고 기업은 여전히 생산활동에 힘쓰고 국민은 지침을 따라서 스스로 건강을 챙긴다면 능히 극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흔히 낙관적인 사람은 잔에 물이 반이나, 반이나 차있네 이렇게 하고, 비관적인 사람은 잔에 물이 반밖에 없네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우리한테 필요한 것은 잔이 필요 없이 크구만 하는 좀 이성적인 태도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호흡기 질환 전문가인 데니얼 루시 박사는 며칠 전 미국 국제전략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에 발표한 글에서 한국의 메르스는 곧 진정될 걸로 보이며 한국이 이번 사태를 메르스 진단, 격리, 치료, 나아가 백신 개발에 이르기까지 세계를 깜짝 놀랄만한 그런 전화위복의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얼마나 긍정적이고 미래지향적인 생각입니까? 씨이오 학습의 목적, 목적도 새로운 생각을 얻기 위해서가 아닙니까? 기름 한 방울 나지 않는 한국에서 정유산업을 일으켰습니다. 그렇다면 옥이 지천으로 깔려있는 미얀마에서 옥 원석을 수입해서 반지, 목걸이, 팔찌를 가공 수출하지 못할 것도 없습니다. 오늘의 행사 주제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글로벌 강소기업 창조와 혁신으로도 그런 선상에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어렵게 모신 김정훈 교수님도 인간의 구체적이며 주체적인 편집 행위, 즉 즐거운 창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걸로 압니다. 아무튼 오늘 행사가 회사를 더 크게 키우기 위해서 또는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찾기 위해서 밤잠을 설치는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능력으로 나타나길 바랍니다. 한 가지 덧붙인다면 파이낸셜 뉴스는 올해로 세 번째 한중 성장 기업인 교류 포럼을 팔월 삼십일일 중국 길림성 장춘에서 개최합니다. 특히 올해는 중국의 제십 회 동북아 박람회와 연계해서 일본의 성장 기업들도 대거 참석할 것입니다. 중국에 이미 진출했거나 진출할 예정으로 있는 회원님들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감사합니다.